안녕하세요. 수학놀이터 강지영입니다. 개념루트 240페이지 예제 2번 들어갈게요. 다음 연립부등식을 푸시오 그랬어요. 여러분 별로 안 어려워요. 연립부등식 푸는 거. 1차 연립부등식은 특히나 쉬워요. 2차도 별로 안 어렵지만 연립부등식은 이런 게 어려운 게 아니라 나중에 내가 어떤 값의 어떤 특정한 값의 범위를 구해주는 것도 이런 게 좀 어려운데 아직은 이제 여기까지 쉬워요. 해볼만 해요. 해볼게요. 1번에 1번 4x-2에 x 플러스 3이 3x보다 작다라고 했어요. 다 전개하고 나서 x항은 좌변, 상수항은 우변 이렇게 바꿀게요. 그러면 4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 3x 이렇게 되고 2x 마이너스 6, 3x까지 정리했어요. 그 다음에 x항 좌변, 상수항 우변 넘어오면 마이너스 x가 넘어가면 6보다 작다 이랬어요. 근데 마이너스 1로 나눠줘야 되는 상황이 됐죠. 음수로 나누면 어떻게 된댔지? 부동 방향이 바뀌어요. 이게 1번 푼 거야. 다음 2번 풀게. 9 플러스 x가 1 마이너스 풀어줄게요. 마이너스 5x 플러스 2 이렇게 됐어요. 자, x항은 좌변, 상수항은 우변 넘길게요. x 플러스 5x, x항 6x, 1 플러스 2, 3 마이너스 9 마이너스 6 이렇게 됐네요. 6으로 나누는 거. 여기 부호 볼 필요 없어. 여기만 보는 거야. 6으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6으로 나눈 거다. 그럼 요 두 개가 나왔어요. 두 개 어떻게 해야 돼? 연립하랬죠. 하나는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6하고 마이너스 1하고 비교할 수 있어야 되지. 마이너스 1이 오른쪽 더 큰 거야. 마이너스 6이 더 작은 쪽이고. 1번은 풀었더니 마이너스 6보다 크대. 2번은 풀었더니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대. 두 개의 공통 부분은 어디니? 여기지. 따라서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여기 되는 거지. 다음 2번 문제 볼게요. 2번 문제 보시면 분수 소수가 나왔어요. 우리가 싫어하는 분수 소수 나왔다. 어떻게 분수 소수가 아니도록 고쳐줘야지. 자, 1번. 3과 2의 최소 공배수 얼마예요? 6이죠. 3과 2의 최소 공배수 6을 곱해줄게요. 6 곱해주면 2x 플러스 2 플러스 3x 마이너스 6, 6 이렇게 되죠. 6 곱한 거야. 전체적으로 6 곱했어. 요 정도 할 수 있어야 돼. 내가 안 해줘도. 자, x항 남겨놓고 상수항 넘길 거예요. 2 마이너스 6 하면 마이너스 4 넘어가면 플러스 4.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다음 2번 부등식 뭐 할 거야? 10 곱해. x 마이너스 12가 4x보다 작다. x항은 좌변, 상수항은 우변. 4x 넘어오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2 넘어가면 플러스 12. 뭘로 나눠? 마이너스 3으로 나눠. 부동 방향 바뀌죠. 마이너스 4보다 크다 이렇게 됐어요. 요 두 개에 뭘 찾아야 돼? 뭘 찾아야 돼? 공통 부분. 자, 마이너스 4가 왼쪽, 2가 오른쪽에 있지. 첫 번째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4보다 크다. 여기가 공통 부분이네. 따라서 답은 뭐지? 마이너스 4보다 크고 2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답이 되는 거예요. 별로 어렵지 않죠? 241페이지 505번 볼게요. 505번은 1번, 1번에 1번 풀게요. x 플러스 2가 3x보다 작다. 어떻게? x항은 좌변, 상수항은 우변 넘어오면 마이너스 2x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뭘로 나눠? 마이너스 2로 나눠. 마이너스 2 음수로 나누니까 어떻게 돼? 부동 방향 바뀌어. 이렇게 된 거예요. 다음 두 번째 거 볼게. 마이너스 괄호 있네요. 풀어줄게요. 그럼 마이너스 3 플러스 4x가 2x-5보다 크거나 같대. 어떻게 x항은 좌변, 상수항은 우변 똑같은 말 계속하고 있지. 자, 2x 넘어오면 마이너스 2x 되니까 2x가 마이너스 5 플러스 3 하면 뭐니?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대. 2로 나눠, 양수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 자, 마이너스 1은 왼쪽, 1은 오른쪽에 있죠. x가 1보다 크고 얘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대요. 둘의 공통 부분 어디니? 여기지. 따라서 답은 뭐가 돼? x가 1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예요. 다음 2번 볼게요. 2번에 1번 6x 플러스 2가 괄호 풀게요. 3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대요. x항은 좌변, 상수항은 우변, 3x 넘어오면 3x가 요거 얼마야? 마이너스 7, 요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보다 크거나 같대요. 그러면 3으로 나눠주니까 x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1번 풀어준 거야. 두 번째 거 괄호 풀게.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4x 플러스 9보다 크다. x항은 좌변, 상수항은 우변, 마이너스 x, 4x 이항해 오면 마이너스 5x, 여긴 플러스 9 있고 요건 1 마이너스 2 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1 넘어와서 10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5로 나눌 거야. 음수로 나누면 어떻게 된댔어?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뀐댔지? 자, 마이너스 5로 나눠서 마이너스 2 이렇게 됐어요. 자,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3이 왼쪽, 마이너스 2가 오른쪽 이렇게 됐지. 첫 번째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 두 번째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두 개 공통 부분 어디? 여기. 따라서 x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coughs> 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다음 506번 볼게요. 다음 연립부등식을 풀어라 그랬어요. 푸시오 그랬죠. 자, 1번 볼게요. 1번 보시면 우리가 싫어하는 분수 나왔어. 어떻게 해야 돼? 자연수로, 그러니까, 유리수로 <laughs> 자연수로 고쳐주게. 여기 분모가 사라지도록 해주면 되지. 그럼 4하고 2하고 4의 최소 공배수인 4를 곱해주면 되겠죠. 이거 1번에다 전체적으로 4를 곱해줄게요. 그럼 x 플러스 8이 4 곱해주면 2x 플러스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네. x항은 좌변, 상수항은 우변. x항 넘어오면 마이너스 x가 플러스 8 넘어가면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1 음수로 나눠줄 거야. 음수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된댔어? 바뀐댔지. x가 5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됐네. 두 번째 거 괄호 먼저 풀어요. 3x 플러스 3이 4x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이랬어요. x항은 좌변, 상수항은 우변 같은 말 계속하고 있지. 4x 넘어오면 마이너스 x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6보다 크다. 자, 마이너스 1 음수로 나눠줘야 돼. 그럼 부등호 방향 어떻게 된댔지? 반대로 바뀐댔어. 그러면 5하고 6하고 비교해요. 6이 더 크지? 5가 더 작고. 이런 건 잘해. 왜? <laughs> 자연수는 잘해. 그치? X가 5보다 크거나 같다. x가 6보다 작다. 둘의 공통 부분 어디야? x가 5와 6 사이네요. 5보다는 크거나 같고 6보다는 작다. 이렇게 될 거예요. 다음 506번에 2번 볼게요. 2번 보시면 우리가 싫어하는 소수와 분수 나왔어. 어떻게 해야 돼? 최소 공배수 12 곱해요. 12 곱해주면 3x-3, 12 곱해주면 4x 플러스 4, 12 곱해주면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겠네. x항은 좌변, 상수항은 우변. x항 넘어오면 마이너스 x, 상수항 요거 계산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8, 요거 넘어오면 플러스 3 계산하면 마이너스 5네. 자, x가 마이너스 5보다 크대요. 이제 마이너스 1 음수로 나눠야 돼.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 반대로 바뀌어 하고 마이너스 1로 나누면 x가 5보다 작은 거지. 이런 거 어떻게 하고 싶어? 10 곱하고 싶지. 10 곱할 거야. 10 곱하는데 자, 여기도 곱하고 여기도 곱하면 돼? 안 돼. 이거 이미 곱해져 있는 거야. 곱해져 있으니까 한 번만 곱하는 거다. 한 번만. 그러면 9x 마이너스 18이 5x 플러스 10보다 작다. 이렇게 됐죠. 어떻게 해? 이제 x항은 좌변, 상수항 우변이야. 넘어오면 4x가 이거 넘어가면 18 되니까 28보다 작다. 그럼 x가 7보다 작다. 이렇게 두 번째 거 풀었죠. 자, 이제 5하고 7 비교해요. 7이 더 크지? 자, x가 첫 번째 5보다 작다. 두 번째 x가 7보다도 작대요. 둘의 공통 부분 어디야? 여기지. x가 5보다 작다가 답이 되겠네. 다음 507번 볼게요. 분수 나왔어. 어떻게 해? 분모의 최소 공배수 곱해야 되는데 분모 한 개밖에 없으니까 그냥 3 곱하면 되겠네. 1번 3 곱할게요. 2x 플러스 6이 3x 마이너스 12보다 크다. x는 좌변, 상수항은 우변 넘어오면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6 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18보다 크다. 이렇게 됐죠. 어떻게 해야 돼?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뀐댔어. 중요해. 그다음 두 번째 거 풀게요. 두 번째 거 4x 마이너스 5가 괄호 풀어주면 3x 플러스 6보다 크다. 이렇게 됐네요. x항 좌변, 상수항 우변, x항 넘어오면 x가 마이너스 5 넘어가면 플러스 5 되니까 11보다 크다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11하고 18 비교하면 11이 왼쪽, 18이 오른쪽이죠. 첫 번째 18보다 작다. 두 번째 11보다 크다 이랬어요. 두 개 공통 부분 어디야? 여기. 따라서 x값의 범위는 11과 18 사이인데 요게 이거래요. x가 a부터 b 사이 요거래요. 그럼 a는 얼마야? 11, b는 얼마야? 18. 구하라는 거 뭐죠? b-a 구하래요. 18에서 11 빼래. 얼마야? 7. 507번에 7. 다음 508번 볼게요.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로 구해라 라고 했네요. 정수의 개수로 구해라. 어쨌든 연립부등식을 먼저 풀어야 되지. 첫 번째 최소 공배수 얼마야? 6 곱해줘요. 6 곱하면 2x 플러스 2, 3은 6, 6 곱하면 3-x, x항은 좌변, 상수항은 우변 넘어오면 x항 3x, 상수항 넘어가면 마이너스 3, 3으로 나눠주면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죠. 그럼 두 번째 거 뭐 곱해? 10 곱해. 4x 마이너스 6이 x 플러스 3보다 작거나 같대. x항은 좌변, 상수항은 우변 넘어오면 3x가 넘어가서 9보다 작거나 같네. 3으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그대로지. x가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마이너스 1이 왼쪽, 3이 오른쪽 이렇게 있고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두 번째 x가 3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했어. 그럼 요 사이 값이 우리가 구하려는 요 범위인데 뭐라고 했냐면 이 사이에는 정수가 뭐 있니? 마이너스 1, 0, 1, 2, 3 이렇게 있겠죠. 정수는 하나, 둘, 셋, 넷. 여기 3은 들어가고 마이너스 1은 안 들어가는 거지. 따라서 몇 개야? 정수 몇 개? 4개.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